<laughs> 소리. <laughs> 야, 살에 걸렸냐? 아니, 뭐야? <laughs> 살에 토하지 마! 토하지 마.
안녕하세요, 하트입니다.
안녕하세요, 빅보스입니다.
게임의 이름은 플리퍼실리티 한국어입니다. 피기랑 비슷한 건데 열쇠는 없고 뭘 해야 하냐면 해킹을 해야 돼요.
네.
해킹을 해서 문을 열어서 탈출하면 되는데, 근데 그거 알아요?
약간 피기 같기도 하고.
이 게임에는 구할 때 중요한 점이 있어요.
어떤 점이요?
그 얼음 감옥은 있잖아요. 말대로 진짜 얼어붙는 감옥이라서 시간이 지나면 아예 못 구하게 되거든요. 얼어버려가지고 죽어요.
빨리 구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시간 끌면 죽으니까.
네. 타이밍이 지나면 안타깝게 죽어버리거든요. 저 해킹 컴퓨터 하나 발견했죠? 해킹할게요. 해킹도 중요한 게 있는데 여기서 리듬 게임이 나와요.
리듬 게임.
해킹할 때 이 중요한 겁니다.
해킹할 때 리듬 게임이 나온다고요? 신기하네. <laughs> 한 명 잡혔다.
아, 어떡해! 아, 나 죽었다! 아, 기절했어요.
잡혔어요? 잡혔어요?
잡힌 건 아니에요. 기절했어요. 해킹하다가. 아! 아, 나 잡혔어!
저기
저 좀 구해줘요!
소리가 난다. 뭐가 막 이렇게 다가오는 소리가.
네, 술래가 다가오면 노랫소리가 나오거든요. 거기 술래 근처인데?
어허. 그럼 일단 도망갈까요?
아니에요, 저부터 구해주세요.
<laughs> 도망가지 마요?
아니에요, 저부터 구해주세요. 제발요.
제발로?
제발로! 저 죽을 것 같단 말이에요. 지금 반 남은 거 안 보이세요? 위에 바? 위에 바에.
나한테 온다. 으악!
저 반도 안 남았어요, 저 이제.
저도 잡혔어요. 아!
저 반도 안 남았다고요. 으아! 어떡해! 으아, 나 죽을 것 같아.
아, 아, 이게 이런 게임이구나.
부러졌다, 누구.
아우.
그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아, 어떡해.
으아! 저도 잡혔어요. 아, 근데 무슨 다가올 때 무슨 디스코 음악이 나오냐?
아!
<laughs> 잡혔어요? 아이고, 으아, 저도 점점 깨꼬닥하기 일보 직전.
아! 저 잡혔어요. 저도 깨꼬닥하기 일보 직전이라고요.
<laughs>
아, 나 죽는다. 으아!
우리 둘 다 망했네.
죽었어요. 죽었어요.
으악, 뭐지? 어떻게 구해준 거지?
풀어졌네요. 으,
아, 저기!
저기요!
아, 제발.
기왕 우리 둘이 잡힌 김에 그냥 크리스털 동굴에서 미니게임 하나 하실래요?
살려줘. 네. 미니게임? 아직 안 끝났는데요, 저는.
미니게임 하는 곳 있어요. 아, 맞네요.
얼어붙었다. 으악.
이쪽으로 오세요.
네.
크리스탈 동굴로 안내할게요.
여기에 미니게임도 있어요?
네.
어허.
이 안으로 들어가면
그럼 여기 이거 미니게임 하면 본게임은 못해요?
짠! 아니요. 이렇게 밟으면 사라져요.
오!
이런 식으로 누가 오래 버티나 하는 거.
오!
으악!
<laughs>
저 빠졌어요.
그럼 내가 이긴 거예요?
네.
<laughs>
그냥 자유자재로 하는 겁니다.
아, 이렇게 본게임 시작하기 전에 잠깐 미니게임 하는 거구나?
네, 좀 심심하니까.
음흠.
오, 자리가 없어. 으아!
엥? 또 떨어졌어요?
네.
<laughs> 또 제가 이긴 거예요? 이제 시작하는 것 같은데?
그러게요.
야수의 눈을 피하세요. 컴퓨터를 해킹해서 출구를 여세요.
어?
잡힌 생존자를 구하세요. 이렇게 써져 있네요.
뭐지? 뭐지? 나 크리스탈 동굴에 그대로, 아, 드디어 됐네.
<laughs> 우리 같이 다닐까?
어딨어? 그래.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나 여기 글자 쓰여져 있는 곳에 있는데.
어? 잠깐만. 방금 거기 지나갔던 것 같은데? 이렇게 생긴 곳 아닌가요?
아, 잘 모르겠어.
설마 이거 컴퓨터?
해킹 컴퓨터다.
해킹 가능?
여기서 리듬 게임 나오니까 이 버튼 누를 준비하고 계세요.
네.
하얀 부분이 있는 곳에 이 버튼을 딱 눌러요. 야수가
<laughs> 야수가 떠남? 아니!
아니, 게임 종료했나봐요. <laughs>
왜 그러지? <laughs> 야수도 재밌는 것 같은데.
제가 비밀 공간 Easter egg 보여드릴까요?
네.
이쪽 집 뒤편에 가면 있거든요. 이쪽 집 뒤편에 짠, 수그리고 가는 길이 있어요. 제가 길은 안내할게요.
오, 미로 같아.
여기서 두 갈래 길 나오거든요. 이쪽입니다.
왠지 오른쪽일 것 같, 아닌가?
이쪽!
왼쪽이구나.
비밀 공간 다 왔다. 이제 일어나도 돼요.
이거 뭐예요?
게임기. 안녕!
에?
띠로리로리로리로리 띠로리 띠로리리리.
실제로 작동되는 거 아니지? <laughs> 아, 작동되는 줄 알았네.
작동되는. 오! 나 야수야! 나 야수다!
낚였네. 야수라고? 아니, 이럴 수가.
나 사냥꾼이야. 다 잡아주겠다.
무서워.
이리 와, 베이비.
<laughs> 그거 내 건데.
<laughs>
<laughs> 또 해봐.
이리 와, 베이비.
<laughs> 하트씨, 당신은 이길 수 없어.
<laughs> 네?
난 벌써 해킹을 하고 있다고.
아, 그렇군요.
아하하, 난 벌써 해킹을 하고 있다고. 설마 모종? 모종?
으이!
오지마! 저리 가! 으아!
살았다. <laughs> 오지마, 저리가.
어딨어? 어딨어?
모르지. <laughs> 또 해킹한다. 또 해킹한다.
이번엔 잘할 수 있을까?
안돼! 안돼!
어? 두 군데에서 나왔네? 해킹 신호가? 해킹 실패 신호가? 에이구, 이미 도망쳤잖아!
해킹 성공 한 건가? 아닌가?
아닌데요?
내 화면 보지 마! <laughs> 내 화면 보지 말라고! 반칙맨!
어딨어?
내 화면 보지 말라고! 반칙맨!
어딨어? 이리 와, 베이비.
<laughs> 어!
<laughs>
우와! 우와! 우와, 살았다. 오! 우와, 깜짝이야. 오, 따라오지 마. 빅보스 살려. <laughs> 빅보스 살려.
이, 놓쳐버렸잖아. 아이, 여기 컴퓨터가 있네.
<laughs>
여기서 기다려야지. <laughs> 언젠간 이쪽으로 오게 될 거니까.
내 화면 보지 마. 무서워. 나밖에 안 남은 거야?
아니, 위에 바 많잖아.
왜? 다른 사람도 있는 거지? 얘들아, 해킹 좀 해라. 지금 나만 열심히 하는 것 같아. 하트가 나만 쫓아와서 그런 느낌이 드는 건가?
아니, 해킹을 잘 못하니까 그렇죠.
<laughs> 저리 가!
저 해킹 얼마나 잘하는데.
어이, 저리 가.
저 해킹 얼마나 잘하는데요.
와, 너 <laughs> 자꾸 왜 나만 쫓아와?
에이.
살았다. 살았다.
아니, 그냥 우연히 발견해버렸어.
너 왜 나만 쫓아오냐고. 좀 저리 가란 말이야.
아니, 보이는 게 너밖에 없으니까 그렇지.
너라니! 이 녀석. 너 다음에 두고 보자.
아니, 보이는 게 너밖에 없잖아.
내가 만약에 범인이 되면 혼내주마. 김해투. 딴 데 좀 가라고.
해킹하는 곳 망가뜨리기.
뭐야, 문 열린 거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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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으로 가자. 문으로 가자. 탈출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하트님. 안녕히 계세요. 저희는 떠납니다. 왜 안 열려, 문? 하트님. <laughs>
저는 반대쪽 문에서 기다리겠습니다. 이리 와, 베이비.
왜 다른 사람들은 안 나가고 있어?
나 놀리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하트님 나만 쫓다가 지금 아무도 못 찾은 것 같은데요? 예, <laughs> 탈출했다. 무서워, 하트. 완전 무서워.
아이, 응.
하트님 졌어요? <laughs> 착해서 그래. 하트님 착해서 야수 역할을 잘 못하는 거야.
아, 그래도 시민 역할은 진짜 잘해.
그죠?
해킹도 얼마나 잘하는데.
그래, 시민 역할 해. 나는 야수 걸렸으면 좋겠다. 난 야수 잘할 것 같아.
알겠어. 그래?
응. 이리 와, 베이비 하면서 이제 다 망치로 때려잡는 거지.
<laughs>
라라라라 라라라라 이러면서. <laughs>
안녕하세요.
어? 어? 어?
오, 왜 이래?
어? 어? 어?
이게 왜 이래?
난리 났어.
<laughs> 나 넘어졌어.
자, <laughs> 난리 났어.
<laughs>
시작된다. 근데 우리 서버에 사람이 별로 없나? 원래 이렇게 사람이 별로 없는 거예요, 이 게임? <gasps> 정말 야수가 됐다.
근데 전 벌써 해킹 중이랍니다.
예.
근데 전 벌써 해킹 중.
어?
아이고.
이리 와, baby,
망했다. 표시났다.
baby, 이리 와, 베이비. 저쪽에서 소리가 났네. 소리가 났네. 얍! <laughs> 어? 이거 어떻게 끌어? 끌어진 거야, 이제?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아니, 뭐야? 뭐야? 풀리기도 해? 아, 이럴 수가. 아니, 풀리기도 하는 거야, 이렇게? 아니, 안 끌려와, 왜? 저기요? 아이, 아, 귀찮아.
대자로 뻗어있어.
너 그냥 누워있어.
알겠어.
다른 애 잡으러 갈래.
아, 꿀. 핵꿀. 꿀이득.
<laughs> 벌써 해킹 다 당한 것 같은데? 안 돼! 이 녀석들! 이 녀석들! 내 컴퓨터를 해킹하지 마라. 해킹하면 혼내준다. 어디 있는 거야? 보여야 찾든지 하지. 원래 숨어있어. 언젠간 일로 오겠지? 컴퓨터 위치가 원래 안 보이는 건가? 이렇게?
저는 잠깐 쉬면서 쉬겠습니다.
어디 있어? 이 녀석들. 아, 맵이 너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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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긴가? 이 녀석.
숨어 있었네. 바로 앞에 얼음 감옥 있다.
왜 안 가죠?
아니, 그거 클릭해야 줄 연결돼요.
아, 클릭해야지 연결되는 거야?
클릭을 해야지 줄이 연결돼요.
왜 열로 안 들어가죠?
아니, 다시 풀렸잖아요. 함정 눌러야 돼요.
<laughs> 아니.
2키라고요. 잡은 다음에 줄 연결, 그리고 2키.
아, 되게 어렵다 이거 컨트롤이.
전 익숙해졌답니다.
익숙해요? 아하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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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녀석.
으이, 어떡해. 참고로 전 춤을 추며 놀고 있답니다.
누구 풀렸나? 오이, 이 녀석. 어디 감히 혼날래?
이 맵이 좀 복잡해, 많이.
안 돼! 아니, 한 명을 눕히면 한 명이 풀리는 거야?
아니? 한 명이 구해주는 건데?
아니, 내가 지금 두 명을 쓰러뜨렸거든. 아니, 풀렸어! 아니, 예! 이런 게 어디 있어! 난 못 나가잖아, 일로. 아.
헤.
아니, 이거는 술래가 너무 어려워. 아, 어? 아니, 이 녀석. 감히 해킹을 해. 왜래? 왜 이렇게 점프해?
너무 웃긴데?
여기서 캠프 친다. 남은 컴퓨터가 요거지? 캠프 친다.
협동작전이다.
오기만 해봐. 빅보스 화면 보지 마라. 하트 정정당당하게 해라. 정정당당하게 하시오.
알겠습니다. 어떡해. 계속 잡혀가고만 있어.
캠프 치고 있다. 다 보여. 아하하. 이리와. 어베이. 우베. <laughs> 다시 갇혔다. 난 영원히 캠프 칠 거야. 어? 영원히 캠프 칠 거야, 이 녀석들. 안 돼! 야! 야! 왜 안 닿냐? 아, 왜 공격 안 돼? 아, 컴퓨터 있던 위치 어디지? 까먹었어. 어떻게? 컴퓨터 있던 위치 어디야? 안 돼! 여긴가? 컴퓨터 어디 있었지?
사실 저희 세 명은 컴퓨터를 하고 있는 중이랍니다.
어?
오, 됐다!
하트, 이리 와! 어, 망치질이 왜 안 되지? 안 돼! 이 녀석들.
일종의 교란작전이었다.
아니, 때렸는데 왜 안 누워?
아! 아! 이!
예?
난 산다! 끝까지 끝까지 살아남겠다! 끝까지
다른 문으로 갔지.
살아남는다!
다른 문으로 갔지? 어디로 간 거야?
으아, 탈출이다!
아! 탈출했어? 아니, 이 녀석들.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아니, 왜 범인이 달리기가 느려?
역시 협동작전이 좋지.
아니, 왜 범인이 달리기가 더 느려?
사실상 우리가 작전을 짰다는 것이죠.
아이.
사실상 우리가 작전을 짰다는 거죠. <laughs> 이게 바로 협동작전! 이게 바로 협동작전! <laughs> 바로 이게 협동작전이라는 것입니다.
아쉽다. 자, 여러분, 플리퍼실리티 재밌었고요.
에?
여기서 끝냅시다.
네? 네?
<laughs> 아, 열받아! 아니, 왜 범인이 느려? 빅보스가 하는 게임은 범인 달리기 빠른데 점프력도 더 좋고. 아, 진짜 <laughs> 너무하네. 아,
나 범인이랑 플레이어랑 속도 비슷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범인이 좀 더 빨라야 재밌지. 완전 놀림당한 느낌이야, 범인 되니까. 재미없어. 완전 놀림당한 느낌이야.
제 화면 잠깐 보실 수도 있는데.
이건 술래보다 도망자가 훨씬 재밌구나, 이 게임은.
응. 오, 바로 컴퓨터 발견! 그것도 두 개씩이나?
진짜?
어, 거기야! 이리 올라와! 해킹 둘이서 하면 더 빨라!
위에, 위에, 위에? 위에?
위에! 아니, 그쪽은 위에 아니야!
저기? 아, 반대쪽? 온다. 망치 범인. 빨리 해. 아직 올라오면 멀었어. 망치 범인 올려면 멀었어, 아직.
아, 놓쳤다.
빨리, 빨리 마무리해. 온다. 반대쪽으로 갔어, 망치 범인. 위층에 있습니다, 망치 범인. 어?
어?
뭐야?
응?
<laughs>
야수가 떠났어, 또! 또?
노잼! <laughs> 이 게임의 가장 큰 단점이군요. 야수가 떠나면 게임이 끝난다는. 원래 근데 다 그렇지 뭐. 피기도 그렇죠.
네.
피기도 피기 담당이 떠나면 끝나죠?
네.
아닌가?
맞는데요.
맞아요? <laughs> 이게 야수가 뭔가 유리해야 되는데 달리기도 빠르고 그렇지가 않으니까 야수 걸리면 화나서 나가나 봐. 그죠?
그런가? 어.
내가 보기엔 그런 거 같아.
여기 맵도 선택할 수 있는데.
그래요? 좀 좁고 숨을 데 많은 맵 말고 좀 넓고 잘 보이는 맵이었으면 좋겠다.
으이!
<laughs>
슈리샤이 병 걸려.
오, 생존자입니다.
그래요? 근데 저, 아, 드디어 가네. 또 뭐야? 왜 이래?
야수가 떠남. 아,
야!
이 게임 좀 그런데.
으갸갸갸.
우리 플리퍼실리티 말고 아빠가 하는 게임 한번 해보지 않겠어요?
데바데?
데바데?
아,
데바데 한번 해볼래요?
아,
이거랑 비슷한 거야.
아,
싫어요? 이거 해요? 계속?
어, 아,
<laughs> 아오잉이야? 아오잉? 고양이 같아.
아,
<laughs> 아니 근데 야수가 자꾸 떠나니까 좀 그렇다.
<laughs> 고양이 성대모사였습니다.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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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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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야옹, 야옹,
끝까지 하지. 그치? 맞서 싸워! 야수! 걸려도 근성 있게 포기하지 마! 그래야지. 하트 야옹이 됐어요? 그러면 그 뭐지? 야옹이가 좋아하는 그 추루 먹을래?
어휴, 야옹.
진짜로 먹을래?
아니.
<laughs> 진짜로 줄게. 먹어봐.
나 야수다!
야수야? 아, 하트가 야수면은 옆에 가서 놀려야겠는데?
으아!
<laughs>
놀린다고 하니까 화나. 나 간다. 나 야수다.
이게 야수가 더 안 좋아. 충분히 놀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야. <laughs> 이거 근데 컴퓨터 치는 모습 되게 웃겨.
응.
<laughs> 컴퓨터 치는 모습 진짜 웃겨.
와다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 거리는 모습.
뭐지? 리듬 게임이 언제 나오는 거야? 그냥 지나가는데. 에? 전 열심히 해킹하고 있습니다. 거의 다 했어요. 해킹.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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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나 대신 다른 친구를 데리고 가는구나. 휴, 다행이다. <laughs> 그럼 이제 다른 컴퓨터 해킹하러 가야지.
어디 또?
<laughs> 이제 다른 컴퓨터 해킹하러 가야지. 나 대신 다른 친구를 데려갔구나.
나의 해킹 컴퓨터! 내 해킹 컴퓨터! 근데 여기 맵 이름이 공항이래요.
공항?
응, 공항.
왜 공항이지? 다른 컴퓨터를 찾아 나선다. 나는 개끔 컴퓨터를 해킹한다. 개끔 컴퓨터를 따닥따닥 <laughs> 해킹한다. 올 테면 와봐. 난 해킹할 거야. 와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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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나는 해킹한다.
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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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laughs> 으악! 무서왕, 무서왕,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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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하트가 나 쫓아올 때 다른 친구들이 해킹한다. <laughs> 살았다. 무서워, 하트.
내가 일부러 가준 거거든.
여기 공항 맞네. 비행기 있네.
맞아.
오, 그러네. 공항이 맞네.
공항 맞다니까.
오, 이 비행기였어, 이게. 저기 무슨 용사들이 앉아있다. 뭐죠? Easter egg인가? 저기 왜 무슨 용사님들이 앉아있네? 저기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 안 되나? 그러면 일로에서 올라갈 수 있나? 올라가! 안 되네. 여기 봐봐. 무슨 용사들이 둘러앉아 있어. 칼을 차고.
응? 그러게?
뭐지?
나 다른 사람 쫓는 중이라서 말 걸지 마세요.
<laughs> 아, 연막작전인데 안 속네. 근데 컴퓨터를 하나도 해킹을 못했어. 너무한 거 아니오? 그거 너무한 거 아니오? 하트 소리 난다.
나 컴퓨터 찾았다.
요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소리가?
여기서 다른 사람 오는 거 기다려야지.
어디 갔지? 우리 편? 왜 기다려요? 안 오고?
아니, 오히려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거든.
컴퓨터. 어! 소리. 무슨 소리야? 어! 어! 엄마야! 와! 저리 가! 소리. 야, 살에 걸렸냐? 아니, 뭐야? 살에 토하지 마! 토하지 마! 아, 웃겨.
<laughs> 아, 기침하다가 살이 들렸어. 아니, 웃다가.
괴수 소리 내다 살에 걸린 거지. 오 이러다가, 오 이러다가 <laughs> 이렇게.
<laughs>
뭐야, 거기를 지킨다고?
어.
그럼 남은 컴퓨터를 해킹하러 가야겠군.
남은 컴퓨터가 있어도 여기 안 하면 탈출할 수 없는데.
그래? 그렇다면 해보지 뭐. 우린 할 수 있어. 위층에 있는 거지? 에헤. 아, 근데 이렇게 시간이 길게 흘렀는데 컴퓨터를 한 대도 해킹을 못하다니.
지금 7분 남았습니다. 시간을 보니까.
7분 안에 탈출해야 되는 거야?
응.
그렇구나. 만약에 그 컴퓨터만 지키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나중에 사람들 오겠죠?
나머지 한 대는 어디 있을까, 컴퓨터? 나머지 한 대는 어디 있을까나요, 컴퓨터가? 이건가? 아, 이거 아니구나. 나머지 컴퓨터 한 대는 어디 있나요? 여긴가? 해킹 거의 끝나가요. 어? 뭐야? 하트님,
응?
해킹 다 했는데? 우리?
어?
떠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하트님, 저는 떠납니다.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자, 오늘도 즐거운 플리퍼실리티 해봤고요. 여러분, 안녕. 하트님은 지금 다리 긁다가 피나서 밴드 붙이러 갔어요. 안녕. 언제 오시죠? <laughs> 딴짓하다가 다 떠났어. 시민들. 저 탈출할게요. 잘 있어요.
네.
야수하트님.
네.
<laughs>
안녕히 가세요.
네.
오빠.
<laughs> 자, 여러분, 오늘도 즐겁게 플리퍼실리티 해봤는데 여러분도 재밌게 해보세요.
<laughs> 조금 이상한 인사를 하는군요, 전.
근데 내가 볼 때 플리퍼실리티는 야수가 너무 힘들어. <laughs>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뭐하냐? <laughs> 끝!
<laughs>